네, 안녕하세요. 청정임실토종벌이에요. 아, 저도 일 호벌 받았네요. 오늘이 사월 십구일 토요일이고요. 작년에 이 말벌집을 지었던 동이거든요. 아, 말벌 어, 집을 다 헐어내고, 예, 토종벌이 들었네요. 예, 꽃가루도 들어가고요. 들어온 지 좀 됐나봐요. 예, 예, 꽃가루 들어가죠. 예, 저도 사월 십구일에 일 호벌 확인합니다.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해서 어, 업로드하는 또 영상 어, 남기는 걸로 할게 할게요. 아, 귀엽죠? 예. 신기해요. 이렇게 벌이 들어오면 세 자리인데, 예. 자리는 세 자리고 벌통은 작년에 말벌이 어, 들어와서 어, 말벌집을 제거하고 어, 자리를 옮겨서 세워뒀더니 어, 어지없이 들어왔네요. 자, 자리를 또 이동해 볼게요. 자, 나름 입구를 좀 짱짱하게 막아놨고요. 뭐 이 정도면 벌 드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. 살짝살짝 아, 구멍이 난 대로 어, 벌들은, 토종벌들은 충분히 다닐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이, 임시방편이라도 이렇게 해놔야죠. 나중에 함석이라도 갖다가 두드려 박아, 박아놔야죠. 뭐 벌통을 버릴 수도 없고 또 새로 치고 올라올 수도 없고. 아, 임시방편을 했으니까 드는지 안 드는지는 한 달 후에, 한 달 후에 보는 걸로 할게요. 자, 이제 다른 곳으로 또 이동해 볼게요.
사월 십구일 이호벌 들었나 자리벌인가 하네요. 분주하게 막 움직이긴 하는데 들진 않은 것 같아요. 자리벌 같죠? 음, 방금 들었나? 이 김을 한번 불어볼까요? 작년에 어, 채미를 하고 채미를 하고 월동하려고 종자별로 남겨놨었는데 망실됐어요. 그래가지고 다 털어내고, 아, 새로 탈탈 털어서 올려놨더니 또 새로운 벌이 들긴 했는데 들려고 하는 것인지 드는 것인지 느낌을 한번 불어볼게요. 아, 아, 벌 안에 벌 소리가 많이 났네요. 아, 꽃가루도 들어가네. 예, 들긴 했네요. 자, 이호벌, 아, 인증하고요. 아, 힘들어서 못 다니겠네요. 아, 여러 군데 돌아다녔는데 이호벌 뭐 더 돌아다니면 삼호벌, 사호벌 나오겠죠. 근데 매통 보자고 온 산을 다 뒤질 수도, 뒤지고 다닐 수도 없고요. 아, 오늘은 여기까지만 영상 남기도록 할게요. 예, 옆에도 한 통 있는데 뭐 자리벌도 없네요. 이 통은 몇 년째 이러고 있어요. 어, 몇 년째 이러고 있어요. 자리벌도 아직 없어요. 음, 짧은 통을 이서 붙여놨거든요, 제가. <laughs> 통이 없어서. 자, 다른 곳으로 아, 이동해 볼게요. 자, 장소를 이동해 왔고요. 아, 저희 시골 동네 마을 회관이에요. 네, 마을 회관 앞에 이렇게, 예, 가까운 곳이어서 한번 와봤거든요. 아, 막 들었나 봐요. 예, 안에 벌이 있어요. 잔뜩 있는데 막 들었나 봐요. 숯벌도 있고요. 예. 아, 삼호벌. 아, 삼호벌 봤으니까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고요. 아유, 오후 두 시가 다 돼가니까 아, 이제 배도 고프고 다리가, 다리도 떨리고 힘들어서 산에 못 다니겠네. 예. 영상 이걸로 마칠게요. 아, 다음 영상으로 다시, 어, 이어가는 걸로 할게요. 안녕히 계세요.